시베리아의 끝없는 백색 속에서 침묵은 결코 진정으로 침묵하지 않는다. 얼어붙은 바람과 메아리치는 툰드라 아래에는 얼음과 시간뿐만 아니라 기억으로 빚어진 세상이 있다. 이곳에서 사람들은 수세기 동안 온갖 역경에 맞서 살아오며 이성을 거스르는 문화를 만들고 추위 속에서 번성하는 아름다움을 가꾸어 왔다. 하지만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장소들도 있다. 눈과 이주로 지워진 마을들, 그들의 이야기는 잊힌 땅 위에 서리처럼 흩어져 있다. 그중 하나는 카라멘스크라 불리는 곳으로 사람들은 하룻밤 사이에 사라진 마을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어쩌면 그 마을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단지 그 형태를 바꾼 것일 뿐이다. 벽과 지붕에서 노래, 의식, 그리고 메아리로. 오늘 밤 우리는 시베리아 깊숙이 들어가 한 민족이 시야에서 사라졌지만 역사에서는 사라지지 않았을 때 무엇이 남는지 밝혀내고자 한다. 사라지는 마을들, 문화의 조용한 이주. 시베리아의 광활한 지도 위에서 수백 개의 작은 마을들이 조용히 존재의 뒤양일로 사라졌다. 전쟁 때문도 자연재해 때문도 아니었다. 삶 자체가 추위 속에서 짊어지기에는 너무 무거워졌기 때문이다. 여러 세대가 이곳에서 번성하며 가축을 돌보고 나무를 조각하고 바람의 리듬에 맞춰 노래했다. 하지만 경제가 변하고 젊은이들이 도시로 떠나가면서 이 공동체들의 심장 박동은 느려졌다. 하나둘씩 창문이 어두워지고 불이 꺼지고 한때 마을이었던 곳은 낡은 소련 지도 위의 이름으로만 남게 되었다. 그러나 장소가 사라지면 그 문화도 함께 사라지는 걸까? 인류학자들은 아니라고 말한다. 카라멘스크에서는 마지막 가족이 떠난 후에도 그들의 노래와 양식은 새로운 안식처를 찾았다. 박물관에서, 구전 전통 속에서, 여전히 얼어붙은 평원을 가로지르는 유목민들의 기억 속에서 할머니의 자장가, 사냥꾼의 의식, 조각된 순록의 뼈, 이 모든 것이 사라진 것들의 조각을 품고 있다. 사라짐은 끝이 아니라 영혼의 이주다. 땅이 존재를 잃는 대신 울림을 간직한다. 텅 빈 목조 가옥들은 눈 아래 무너져 내릴지 모르지만 그 이야기들은 기억하는 이들을 통해 전해진다. 그런 식으로 시베리아의 잃어버린 마을들은 진정으로 사라진 것이 아니다. 단지 다른 방식으로 존재하는 법을 배웠을 뿐이다.
얼음과 함께 사는 사람들, 추위를 문화로 바꾸다. 시베리아에서 추위는 적이 아니라 스승이다. 이곳에 남은 사람들, 에벤키족, 야쿠트족, 네네츠족은 다른 이들이 하늘을 읽듯 서리의 언어를 읽는 법을 배웠다. 그들의 삶은 얼음으로 쓰여 있다. 그들이 움직이고 옷을 입고 안식처를 짓는 방식은 문명 그 자체보다 오래된 리듬을 따른다. 그들이 만드는 모든 물건은 목적을 지닌다. 순록 썰매의 곡선, 모피코트의 무늬, 눈벽의 각도 모두 생존을 위해 계산되었지만 동시에 어떻게든 그 생존 속에서 아름다움을 창조해낸다. 네네츠족에게 툰드라는 비어있지 않다. 그곳은 숨을 쉰다. 눈은 경고를 속삭이고 바람은 방향을 알려준다. 아이들은 일찍부터 귀 기울이는 법을 배우고 구름이 나타나기 전에 폭풍을 감지하는 법을 배운다. 그들의 집인 춤 텐트는 계절과 함께 솟아나고 사라진다. 이는 비영속성의 예술 형태다. 그들에게 영원함은 힘이 아니다. 적응력이 힘이다. 그러나 생존 너머에는 더 깊은 무언가가 있다. 바로 공존에 대한 찬양이다. 이 북극 문화권은 자연을 위협이 아닌 혈족으로 대한다. 사냥꾼이 순록을 잡으면 그 영혼에게 노래를 바친다. 얼음이 녹으면 오랜 친구가 돌아온 것처럼 반긴다. 추위는 그들의 손을 빚지만 온기는 그들의 마음을 빚는다. 얼어붙은 풍경과 변치 않는 친절함이라는 이 역설 속에 인류가 불가능과 함께 사는 법을 배운 비결이 있다. 침묵의 예술, 바람이 음악이 될 때. 시베리아에서 침묵은 결코 비어있지 않다. 그것은 진동한다. 바람, 얼음, 그리고 툰드라를 가로질러 들려오는 먼 울음소리에 숨겨진 음악으로 가득 차 있다. 이 얼어붙은 정적 속에서 세상에서 가장 잊히지 않는 예술 형태 중 하나가 태어났다. 바로 호무스 또는 구금, 코우친의 음악이다. 손가락보다 약간 더 큰 작은 금속 악기이지만 광대한 풍경 전체를 메아리치게 할 수 있다. 있다. 야쿠트족 연주자가 이것을 연주할 때 소리는 악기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숨결, 뼈, 그리고 땅을 통해 공명한다.
음조는 상월짜기를 휘도는 바람처럼 오르내린다. 듣는 이들은 마치 공기 자체가 말을 하기 시작하는 것 같다고 말한다. 고대 샤먼들은 이 진동을 보이지 않는 존재와 소통하는 데 사용했으며 호무스가 소리를 통해 기도를 전달하며 세계들을 연결할 수 있다고 믿었다. 오늘날 이것은 영적인 유물이자 현대 예술로서 국제 무대에서 연주되지만 여전히 그 뿌리는 의식에 두고 있다. 여기서 침묵은 부재가 아니라 창조가 시작되는 공간이다. 시베리아인들은 음악이 항상 음표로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그 사이에 쉼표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이해한다. 연주자가 연주를 멈추면 바람이 그 멜로디를 이어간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깨닫는다. 시베리아 자체가 바로 악기라는 것을. 광대하고 인내심 강하며 살아있는 악기 말이다. 생존의 요리, 얼어붙은 세상을 맛보다. 시베리아를 이해하려면 그곳을 맛보아야 한다. 여기서 음식은 영양분 이상이다. 그것은 기억이고 회복력이며 의식이다. 기온이 영하 사십 도까지 떨어질 때 요리는 보존 행위이자 자연 그 자체와의 대화가 된다. 북부 사람들은 부족함을 풍미로 얼음을 예술로 바꾸는 법을 배웠다. 가장 유명한 요리인 스트로가니나는 완벽한 단순함이다. 얼음에서 바로 깎아낸 얇게 썬 날것의 냉동 생선이다. 차갑게 제공되는 이 요리의 질감은 수정과 같고 맛은 바깥 공기처럼 맑고 날카롭다. 한 조각 한 조각은 먹는 이에게 이곳의 신선함은 영원하며 세상 자체가 냉장고임을 상기시킨다. 그 다음은 순록 수프로 진하고 훈제 향이 나며 뼈에서 온기를 끌어내기 위해 몇 시간 동안 끓인다. 그리고 쿠미스, 발효시키 암말에 젖은 초원의 음료로 시큼하면서도 살아있으며 인내의 정신을 담고 있다고 전해진다. 시베리아의 모든 조리법은 균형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불이 서리를 만나고 굶주림이 인내를 만난다. 어떤 것도 낭비되지 않는다. 눈조차 보존과 정화를 위해 사용된다. 이곳에서 먹는다는 것은 생존의 리듬에 참여하는 것이며 풍요 없이 사는 법을 배운 세대들의 지혜를 맛보는 것이다. 이 요리에서 사치는 희귀함이 아니라 연속성, 즉 끝없는 겨울에 대한 조용한 승리에서 발견된다.
고대의 신앙, 눈과 어둠의 정령들. 시베리아의 얼어붙은 심장부에서 신앙은 결코 사원이나 기록된 문헌에 갇혀있지 않았다. 그것은 바람에 의해 형성되고 서리에 의해 조각되었으며 불에 의해 속삭여졌다. 현대 종교가 이 땅에 도달하기 훨씬 전, 이곳 사람들은 자연세계와 긴밀하게 얽힌 세계관, 즉 샤머니즘으로 알려진 영적 체계와 함께 살았다. 그들에게 모든 강에는 목소리가 있었고 모든 산에는 수호자가 있었으며 모든 폭풍에는 영혼이 있었다. 모피를 두르고 금속 부적을 단 샤먼은 인간과 보이지 않는 세계 사이에 서 있었다. 의식 중에 북소리가 규칙적으로 울려 퍼지며 눈 속으로 심장 박동처럼 메아리쳤다. 연기는 위로 나선형을 그리며 솟아올라 윗세상으로 기도를 전했고, 주문은 조상의 영혼을 불러 지침과 치유를 구했다. 이것은 미신이 아니었다. 생존이었다. 삶이 자연과의 조화에 달려있는 땅에서 보이지 않는 것을 존중하는 것은 보이는 것을 보호하는 것을 의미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신앙의 메아리는 남아있다. 현대 야쿠트족 가정은 교회나 학교에 다닐지 모르지만 여전히 겨울이 오기 전에 불의 주인에게 제물을 바치거나 사냥하기 전에 숲의 정령에게 속삭인다. 오래된 신앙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것은 적응했으며 현대 생활의 표면 아래에서 조용히 숨쉬고 있다. 시베리아에서 신성한 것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단지 이곳에서 영속하는 다른 모든 것들처럼 바람과 눈과 함께 움직이며 그 형태를 바꿀 뿐이다. 신비로운 상징들, 돌에 숨겨진 언어. 시베리아의 절벽과 강둑 곳곳에는 역사 자체보다 오래된 표식들이 흩어져 있다. 바위에 새겨진 기묘한 선들, 나선형, 사냥꾼의 형상, 그리고 날개나 빛의 후광을 가진 존재들. 이것들은 알타이와 레나 지역의 암각화로 이름이 오래전에 잊힌 사람들이 수천 년 전에 남긴 조용한 메시지다. 얼어붙은 정적 속에서 그것들은 시간의 흐름에 의미가 희미해졌을지언정 결코 지워지지 않고 견뎌낸다.
고고학자들은 레이저, 화학 스캔, 위성 영상과 같은 현대적인 도구로 그것들을 연구하지만 발견이 거듭될수록 미스터리는 깊어진다. 일부 조각들은 별자리를 묘사하는 것처럼 보여 고대의 우주에 대한 이해를 시사한다. 다른 것들은 오늘날 존재하지 않거나 어쩌면 이 지구의 것이 아니었던 생물 옆에 서 있는 인간을 보여준다. 많은 이들이 이를 신화적 상징으로 보지만 다른 이들은 인류와 미지의 존재 사이의 관계를 기록하려는 초기 시도일 수 있다고 믿는다. 현지 부족들에게 이 돌들은 단지 유물이 아니다. 그들은 조상이다. 샤먼들은 여전히 이곳을 찾아 조용한 의식을 거행하며 마치 기억의 혈관을 더듬는 것처럼 그 홈을 만진다. 그들은 조각들이 에너지, 즉 귀 기울이는 일종의 얼어붙은 의식을 담고 있다고 믿는다. 과학을 통해 보든 영성을 통해 보든 메시지는 동일하다. 가장 초기 시대에도 인간은 자신을 넘어 소통하고자 했으며 그 경이로움을 이 행성의 뼈대에 새겨 넣었다. 전설과 집단기억. 이야기가 영혼이 될 때. 시베리아의 끝없는 겨울 속에서 이야기는 오락 이상이다. 그것은 생존이다. 몇 주 동안 바람이 울부짖고 어둠이 태양을 삼킬 때 말은 온기가 되고 기억은 불이 된다. 나무 오두막의 작은 불꽃 주위에서 노인들은 수세기를 거쳐 전해 내려온 이야기를 들려준다. 눈보라 속을 걷는 정령들, 떨어져 사람이 되는 별들, 안개 속으로 사라졌다가 한 세대 후에 다시 나타나는 마을들에 대한 이야기들. 이 전설들은 겁을 주려는 것이 아니다. 그것들은 감정의 지도이며 외로움, 상실, 그리고 희망을 설명하는 방법이다. 예를 들어 사라지는 마을. 이야기는 실종에 대한 것이 아니라 이주, 즉 떠나서 다시는 볼 수 없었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일 수 있다. 그러나 이야기가 전해지는 동안 그들은 결코 진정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속삭임 속에서 반복되는 그들의 이름은 그들을 살아있게 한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집단 기억이라고 부른다. 물리적 흔적이 사라질 때조차 문화를 하나로 묶는 공유된 유산이다. 시베리아에서 신화는 역사와 분리되지 않는다. 그것들은 눈이 지울 수 없는 은유로 이야기되는 역사다. 모든 이야기는 교훈을 담고 있다. 땅을 존중하고 조상을 기억하며 보이지 않는 것을 조롱하지 말라. 스토리텔링의 리듬을 통해 각 세대는 이전 세대와의 연결을 새롭게 하며 기억을 정체성으로, 정체성을 영혼으로 바꾼다.
과학을 혼란에 빠뜨린 필름. 신념이 빛을 만났을 때. 천구백팔십 년대 초 야쿠츠크 대학의 작은 연구팀이 툰드라에서의 샤먼 의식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녹화했다. 그것은 단순한 민족지학적 프로젝트, 즉 고대 전통이 사라지기 전에 기록하려는 의도였다. 그러나 그들이 필름에 담은 것은 수십 년 동안 과학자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다. 밤 의식 중 샤먼이 오로라 장막 아래에서 주문을 외우자 카메라는 북의 리듬에 반응하는 것처럼 보이는 움직이는 빛의 파장을 포착하기 시작했다. 그 빛은 맥동하고 움직였으며 그리고 설명할 수 없게도 인간 심장 박동의 운율을 그대로 반영했다. 처음에 연구원들은 카메라 오작동이나 모닥불 연기의 반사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추가 분석 결과 아무런 오류도 발견되지 않았다. 일부 프레임에서는 알타이 돌에 새겨진 고대 조각과 같은 희미한 기하학적 패턴, 즉 원과 나선형이 보이기도 했다. 물리학자들은 나중에 이 현상이 오로라에 의해 야기된 플라스마 효과나 저주파 전자기 간섭일 수 있다고 제안했다. 그러나 현지 샤먼들을 포함한 다른 이들은 더 간단한 설명을 제시했다. 하늘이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는 것이다. 오늘날 이 필름은 기록 보관소에 보관되어 있으며 거의 상영되지 않는다. 무섭기 때문이 아니라 쉽게 분류하기를 거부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과학인가 아니면 영혼인가? 빛인가 아니면 의식인가? 이 영상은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신념과 현실 사이의 경계가 흐려지는 것처럼 보였던 짧은 순간. 아마도 미스터리는 카메라가 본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있던 사람들이 느끼기 시작한 것일지도 모른다. 세상의 언어로 말하는 법을 안다면 세상 자체가 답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 속에 사는 마을, 결코 진정으로 사라지지 않는 것. 시베리아의 하얀 침묵 속 어딘가에 카라멘스크라는 마을이 있었다고 노인들은 말한다. 오늘날 그곳으로 가는 길도 없고 어떤 지도도 그 위치를 표시하지 않는다. 그러나 겨울이 오고 바람이 특정한 음조를 띨 때 인근 정착지의 사람들은 여전히 그것을 현재 시제로 말한다.
그들에게 카라멘스크는 결코 진정으로 사라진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단지 기억 속으로 건너갔을 뿐이다. 이야기, 노래, 그리고 이름이 나무와 돌보다 오래 살아남는 그 보이지 않는 영역으로. 그 폐허를 찾는 인류학자들은 단지 파편만을 발견한다. 얼음 아래 묻힌 토대, 녹슨 주전자, 아이의 조각된 장난감. 그러나 그들은 기억하는 이들과 이야기할 때 더 깊은 것을 발견한다. 카라멘스크는 이제 장소로서가 아니라 시베리아 문화의 심장부에서 뛰는 리듬으로서 존재한다는 느낌을. 그 유산은 음악, 의식, 그리고 인간이 창조한 것은 어떤 것도 진정으로 사라지지 않는다는 무언의 이해를 통해 흐른다. 그것은 사람이 그러하듯 변화하고 적응하고 변형된다. 아마도 그것이 서리 속에 숨겨진 최종적인 진실일 것이다. 시야에서 사라진 것이 영혼 속에서 메아리칠 수 있다는 것. 마을은 무너질지 모르지만 그들이 남긴 이야기는 땅 자체의 일부가 되어 눈을 통해 숨쉬고 바람을 통해 속삭인다. 그리고 누군가 귀 기울이는 한 그 마을과 그 사람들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시베리아의 광활한 침묵 속에서 모든 숨결은 고대처럼 느껴진다. 바람은 추위뿐만 아니라 기억을 실어 나른다. 북소리의 메아리, 오래전에 사라진 아이들의 웃음소리, 그리고 희미해지기를 거부하는 삶의 맥박을. 여기서 사라짐은 환상이다. 땅은 모든 것을 기억한다. 불 앞에서 불린 모든 노래, 돌에 새겨진 모든 조각, 이제 눈 아래 묻힌 모든 발자국, 이 모든 것이 귀 기울일 줄 아는 이들을 기다리며 남아있다. 아마도 그것이 가장 큰 미스터리일 것이다. 우리가 잃어버렸다고 부르는 것은 결코 진정으로 사라진 것이 아니라는 것. 문화, 신념, 예술, 그것들은 변하고 숨고 견뎌낸다. 얼음이 녹고 다시 어는 것처럼 그것들은 변형될 뿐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사라진 마을 카라멘스크는 유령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기억 자체가 존재의 한 형태임을 상기시켜주는 것이다. 그러니 당신이 침묵 속에 잊힌 어느 곳에 서 있을 때 귀를 기울여 보라. 바람의 고요함 아래에서 당신은 여전히 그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기념비가 아닌 연약하고 끝없는 기억의 리듬 속에서 영혼을 찾은 사람들의 목소리를.